생각하지 말고 찍어라. 그리고 한 장면을 수십 컷을 찍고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컷을 골라라. 작가들의 대표작들은 수만 장 수십만 장 중에서 고른 것이다. 사진의 노벨상이라고도 일컫는 핫셀블러드 어워드 수상자이며 일본어로 아래 불의 보케 사진이라는 세 단어로 대표되는 세계적인 스트리트 포토그래퍼인 모리야마 다이도가 한 말입니다. 여기서 일본어 아래는 거칠다는 것을 의미하며 부레는 흔들림 즉 블러이고 보케는 흐릿함을 말하는데 이는 모리야마 다이도의 사진을 정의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보케라는 단어는 해외에서도 그냥 보케라고 사용하기도 합니다. 모리야마 다이도의 도심의 거리와 뒷골목의 복잡한 anthology 작품들은 도시와 인간, 그리고 그 안에서 생겨났다가 사라진 수많은 가치들을 되돌아보게 해주며 또한 외면과 내면을 있는 그대로 묘사함으로 그 시대의 향수를 불러일으킵니다. 1938년 일본 오사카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화가를 꿈꾸었던 모리야마 다이도는 1958년 프리랜서 그래픽 디자이너로서 활동하다가 그 다음 해인 59년에 사진가 이와미야 타케시의 스튜디오에서 어시스턴트로 일을 하면서 사진을 배우게 됩니다. 이후 1961년에 이와미야 타케지의 소개로 사진가 집단인 비보에 가입하기 위해 도쿄로 갔지만 참가 직전에 이 그룹은 해체되었습니다. 1968년 프리랜서가 된 모리야마는 요코스카, 아타미, 신주쿠, 아사쿠사를 중심으로 사진을 찍으면서 파리, 런던, 뉴욕 등을 촬영 여행하며 각각의 도시가 지닌 에너지, 비애, 욕망 등 모든 요소가 소용돌이치는 공간과 순간을 포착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일본 내에서의 다양한 사진 교육 활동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들은 제가 1988년과 1990년 사이에 도쿄 아키하바라 다케시타 도오리와 이케부쿠로 인근 수가모에서 1976년 일본 발매 당시 신품으로 구입했던 니콘 FM의 105mm f2.5로 찍은 사진으로 기록을 위해 올립니다. 이 니콘 FM 카메라와 렌즈는 아직도 가지고 있는데 벌써 50년이 되었습니다. 그해 1976년에 펜탁스 MX도 처음 발매되었는데 그것을 신품으로 구입했다가 니콘 FM으로 바꾼 것으로 80년대 초에는 거래처였던 충무로의 유스튜디오라는 곳에서 니콘 F2AS를 장기간 빌려서 같이 사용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다시 모리야마 다이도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그는 1960년대에 데뷔한 이래 첫 사진집인 일본 극장 사진첩 때부터 그의 작품은 일관되어 왔습니다. 수십 년간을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고 일관되게 제작한다는 것은 절대 쉽지 않습니다. 적지 않은 예술가들이 커리어 내에 자신의 작품이나 소재 등을 바꾸는 일도 다반사입니다. 그런 그의 여러 도시의 길거리에서 촬영된 스냅샷들은 거칠고 때로는 현저하게 흔들리거나 초점이 맞지 않아 흐릿한데, 당시 일본 내에서는 사진 촬영을 처음 접하는 초보자들이 당연히 저지르게 되는 실수와 같다는 야유를 받는 가운데에서도 기존에는 볼 수 없었던 그만의 독자적인 사진 표현을 확립해 나갑니다. 그는 도대체 사진이란 무엇인가를 늘 생각하며 촬영하기 때문에 슬럼프에 빠지기도 했지만 오로지 사진만을 계속 찍음으로써 극복해 나갔다고 했는데, 이제는 그가 만들어낸 공간을 통해 사진계의 레전드로 자리매김하며 세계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가운데에 전 세계 프로 아마추어 할 것 없이 많은 사진가들이 이와 같은 방법을 다양하게 응용해가며 드러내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리야마 다이도는 일본 사진 잡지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훌륭하고 유명한 예술 작품을 갤러리나 미술관에서 보았더라도 그곳을 나온 후에 바깥 세상의 경치가 훨씬 더 예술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에게는 언제나 모든 길거리가 미술관이고 극장이고 라이브러리이며 스테이지 같다라고 하는 전제가 있습니다. 사실 사진도 소소한 거짓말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인간에 국한되지 않고 대부분의 것에는 반대되는 양면이 있기 마련이고 진실과 사실을 베끼는 것이 사진이라면 이 매체가 양쪽 모든 것을 담아내지 않는 한 그것은 거짓말이 됩니다라고 했습니다. 1960년대 당시 일본 도쿄에서는 사진가이자 사진비평가인 나카히라 타쿠마, 도시를 주제로 60년대 말부터 사진을 찍어온 타카나시 유타카, 미술평론가 겸 사진평론가인 타키코지, 시인 오카다 타카히코에 의하여 사진동인지 프로보크가 창간됩니다. 프로보크는 사진이라는 확실한 물질적 현실을 이용해 세상에 다시 한번 리얼리티를 만들어내려는 새로운 사진 표현을 위한 플랫폼의 실험적인 잡지였습니다. 하지만 오래가지 못하고 세 번째 회서 폐간되었는데, 두 번째 회는 당시 미국과 유럽에 잘 composition된 사진들과는 대조되는 거칠고 초점이 맞지 않는 흑백 이미지에 다이도 모리야마의 사진이 소개되며 일본의 그의 사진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는데, 특히 나카히라나 모리야마의 아래 불의 보케 사진은 후에 많은 에피고넨, 즉 추종자나 아류 등을 낳게 됩니다. 이후 모리야마는 이런 일관된 자신의 대표가 되는 사진 미학을 개척하는 데 평생을 보냅니다.
이 스타일은 전통적인 사진 촬영 방식과 극명한 대조를 보였는데 그는 유명한 미국 사진가의 영향을 받아 도시 생활의 어두운 면을 탐구해 나갑니다. 모리야마는 미국의 거리 풍경 사진가들과는 다르게 대도시의 번잡한 모습을 묘사하기보다는 당시 도쿄 거리 중에서도 덜 알려진 곳들의 일상적인 풍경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 사진들은 제가 1997년에 종로 피카디리 극장 앞과 1995년 인사동의 풍경을 찍은 사진들입니다. 세월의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모리야마의 사진은 피사체나 풍경을 있는 그대로 기록한다는 의미의 다큐멘터리가 아니고 오히려 현실을 이화시키려는 경향이 강하지만 그 배후에 확고한 역사의식이 깔려있다는 평을 받습니다. 반세기 이상에 걸쳐서 일본의 도쿄를 찍어나간 그의 사진에는 일상에 감추어져 있는 도시의 욕망과 일본 사회의 어두운 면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거리에서 풍경 사진을 찍어나가는 사진가의 시선은 간혹 그곳 거리를 헤매는 개로 비유되기도 하는데 대표작 중의 하나인 개의 사진은 자신의 portrait라고 모리야마 다이도는 말합니다. 모리야마 다이도의 사진은 누가 봐도 그의 사진임을 바로 알 수 있는 뚜렷한 스타일이 있습니다. 기울어진 framing, 극도의 클로즈업, 거친 입자의 강한 콘트라스트, 거기다가 그것들이 부각시키는 번뜩이는 질감, 컬러 버닝에 의한 검고 습윤한 분위기가 그것입니다. 모리야마 다이도에게는 사실적으로 찍으면 보이지 않게 되는 것들이 거칠음과 흔들림과 초점의 어긋남 속에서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그에게는 극명한 묘사를 위한 고기능의 카메라나 고화소의 디지털 카메라 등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 아니었으며 파인더를 들여다볼 필요조차 없었습니다. 어릴 적 화가가 되는 것을 꿈꿨다고 한 그는 붓 대신 카메라를 들었으며 물감을 조금씩 캔버스에 칠하는 회화의 수법이나 또는 수묵화의 번짐 효과를 필름의 거칠음과 흐릿함에서 발견해 자신의 사진 표현 수법으로 삼았는지도 모른다고 일본의 모사진가는 말합니다. 세월의 흐름과 더불어 거리는 완전히 변했지만 그곳 거리 깊은 곳에서 꿈틀거리는 욕망은 변하지 않았으며 마치 자신을 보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카메라 기능의 진보나 촬영자의 기술 숙련에 따라 피사체를 정밀하게 묘사한다고 해도 속은 들여다볼 수 없다. 하지만 거기에는 뛰어난 화가가 자신의 독자적인 필촉으로 내면을 묘사하듯 카메라를 다루는 사진가의 모습이 있다는 일본인 평론가의 말로 모리야마 다이도의 소개를 마칩니다. 모리야마 다이도의 사진들을 세 번째 정리하면서 좀 더 진지하게 살펴보고 있는데 보면 볼수록 새로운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훌륭한 사진이 많은 관계로 폴라로이드 사진과 컬러 사진과 함께 이번 영상에서 다 올리지 못한 이미지들을 다음 2부에서 정리해 올리겠으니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그의 폴라로이드 사진을 보면서 문득 30년 전에 책장 속에 넣어두고 잊고 있었던 폴라로이드 사진기를 꺼냈습니다. 모리야마 다이도가 1988년부터 89년까지 2년간 파리에서 머물면서 찍은 사진인데 제가 2001년 이태리 밀라노 여행 때에 찍은 사진 분위기가 비슷한 느낌입니다. 사실 유럽은 이런 풍경들이 흔해 다른 사진가들의 작품에서도 비슷한 사진들이 많이 보입니다.